모카형 유튜브. 십새끼야, 소리 때문에 놀랬다. 소리 때문에. 소리 때문에 놀랬어, 이 새끼야.
생일 축하해 형.
야, 너네 근데 이거 진짜 천천히 천천히 해준다고 해서 진짜 천천히 해주는 거 알고는 있는데 진짜 그건 고마운데 근데 그거 약간 기분이 그렇다.
나도 여기가 돈으로 또 까맞는 생일 방송 맞나요?
미친 새끼! 아!
축하드려요.
미친 새끼! 진짜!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새끼 뭐야?
은신 생축 저격.
아, 진짜 아파.
1,000원이지만 축하.
아, 진짜 아파.
형 생일 축하해.
진짜.
이렇게 축하받을 때마다 사랑받는 사람인 게 느껴져서 말랑말랑해지는 모카형이면 대추 크크.
아! 조용히 싫어! 싫어! 얘들아, 나 울진 않는데 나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
자, 방금 오신 분들 김모카 형제 빨간 거로 두드려 맞아서 추스르고 있는 중입니다. 광고 거신 분 초반에 치즈로 고백하신 건가?
아니 근데 진짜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 아니 근데 야, 너 씨발
작은 걸로
형 괜찮아?
어제도 100만 원 줬잖아. 너 근데 내가 300만 원이면은 치지직 최고한던데 내가 아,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얘들아.
형 생일 축하해. 아직 돈이 많이 없하면 내일 커피값 줄게.
진짜로 진짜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혹시 심정지 전에 거추 도비님들이 소스로 주어
나 지금 유산소 운동하고 있는 거야? 그것도 그건데 지금 나 씨발 막타 치려고 기다리는 새끼들도 눈에
생일 축하해.
형 술 죽을 때 사가심.
보여. 이 새끼들 분명히 축하 안 해줄 리가 없는데 이 새끼들 축하 안 해준 거 보니까 이 새끼들 기다리고 있는 거지.
오.
내가 언제 그거 내가
옛날에 응도회사 뒤지게 처맞고 책도 없이
커피값.
일부러 천천히 해줘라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거지.
이선 보병 치즈 강력한.
나 방금 세상 봤어.
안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축하해. 어서 왔어.
아, 징그러운 소리야 진짜.
근데 이미 고장났네.
병신 같은 새끼들.
틀어야 하나. 나 부들부들하면서 고민 중.
돈에 몇십 개 그대로 씹혀를걸.
아, 진짜 어떡해. 진짜로. 어떡해. 진짜로 어떡해.
생방 자주 안 봐서 미안해. 귀여운 모카형 항상 고맙고 다시 생일 축하해.
아, 지랄하지 마 진짜.
말 안 제일 많이 받고 제일 귀엽고 사랑스러운 사랑받는 김모카.
아, 채팅창 족같아진 거 봐 진짜.
이쁘죠? 깜찍하죠?
아, 진짜 이 개새끼들 진짜.
사랑스럽죠? 아, 매도 맞.
아, 놀래라. 아, 놀래라. 뭐야, 저거 언제 샀어? 근데 왜 돈의 소리도 안 나와? 언제 샀는지도 모르겠는데 돈에도 안 읽어줘.
생일 축하해요.
아니, 왜 언제 샀어? 이게 말을 하고 싶은데 항상 뭔가 이런 다 알아.
할 말이 많아지만 말을 못하는 타입인가 봐. 아니 근데 할 말이라는 거랑 별개 아니 할 말이 많은 게 아니지. 할 말이 많다기보다 뭔가
모두가 부르는 생일 축하 나도 한번 불러봐 할 거고 욕해도 사랑할 거다. 어쩔래? 아냐.
아니야.
괜찮아. 말 안 해도 돼.
아니야.
뭘 힘들게 말을 해.
그거 다 연기야.
그냥 맞기만 해도 좋아.
아니야. 지금도 연기하고 있는 거야
짜릿해.
모카 탄신일 생일 축하드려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와, 형 그러면 치즈를 얻어맞고 말문이 막히고 눈물이 나는 것도 안 될 것 같은 것도 매번 죽어주고 하는
안 울었어 씨발아. 안 울었어.
네가 아니라고 부정해봐야 네가 원두 힘내게 해서 돈 벌어왔으니까 얌전히 받아가. 니 좋다고 나가서 니 좋아라 하고 들고 온 거다.
닥쳐.
다들 악마 모카형 치즈로 퇴마 중입니다.
아! 미친 새끼인가 봐 진짜. 안 돼. 그런 말 하지 마. 진짜 뭐야 멜롱 나 진짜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했다. 하지 마라 했다. 하지 마라 했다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 형 해처 귀엽네요. 형 사랑하고 다시 한 번 더 생축해요. 크크크.
하지 마라.
환생을 하든 이 세계를 가더라도 그곳이 나락 천국이라도 우리는 따라갈게 상황에.
아 자꾸 욕하게 하지 마. 야 숲에 아직도 구독하는 새끼들 있더라.
형 그대로 잠수함이 되었으면 좋겠어.
아니 씨발 구독 해지하라고 씹새끼들아.
천만 원두 때가 인바자 다른 건 몰라도.
해지하라고! 너네가 자꾸 나한테 막 챙겨준다 챙겨준다 하는데 그거 갖고 너네가 이제 형 우리도 챙겨준 거야 나 어쩌라고 이러면은 나도 할 말 없긴 한데 근데 그래도 너무 많이 아까 100만 원 준 거랑 애들 후원한 거랑 다 축하해준 거랑 다 봤거든? 항상 나 이런 날이 <laughs> 있으면 끝나고 나서 내 다시 보기 그거 스튜디오에 남은 거를 돌려본단 말이야. 내가 왜냐면 그날은 살짝 정신이 없어서 놓친 게 많으니까 축하해준 거 보고 싶어서 끝나고 항상 <laughs> 내 스튜디오를 다시 돌려보거든. 차마 다시 보기는 부끄러워서 못 보겠고 근데 꼭 홍롱 이렇게 이럴 때만 얘기하고 평소엔 얘기 안 할 거라고. 그리고 더 열심히 말하는 것도 있는데 물론 이렇다고 해서 바뀌진 않을 거고 평소대로 제멋대로 방송할 거고 채팅창에서 누가 지랄하면 밴할 거고 뭐라 해야 되지 뭔가 항상 나도 막 이렇게 막 와 할 순 없으니까 나도 뭔가 사람이니까 되게 막 칭얼댈 날도 있을 거고 막 그렇게 막 모든 걸 챙겨주지 못해. 나도 사람이잖아. 아무튼 그래서 진짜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내 멋대로 평소처럼 줏대로 살 테다. 사실 줏대로 사는 것도 니들이 그냥 돈을 해줘서 사실 그것도 가능한 거 없잖아 있긴 해. 그래 그것도 말 나온 김에 한번 인정할게. 그래 맞긴 해. 맞긴 해. 맞아. 나도 알아. 열심히 돈을 준다고 일해서 번 돈 그거 적은 거 아니잖아. 그래서 더 그런가 봐. 그래서 아 진짜 운다.
나 눈물 나. 아무튼 항상 얘기하지 않아. 알아서 더 되게 알아서 되게 고맙고 그래서 더 고맙다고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되게 모르겠어서 네. 눈물 났어. 아 젠장 세수하고 잠깐만 세수하고 와야겠다. 기다려봐. 아직 얘기를 덜 했는데 이게 좀 더 얘기를 하자면 진짜 항상 하는 말이지만 우리 방은 극단적으로 많이 주는 애들 분명히 존재해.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 다른 방에 비해서 돈을 해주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물론 많이 주는 애들이 있는데 진짜 밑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중간에 이렇게 잘 이렇게 조금 조금씩 돈을 해주거나 이렇게 아무튼 돈을 해주는 애들이 많아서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나 이거는 진짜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말해야 될 게 아니라 말하고 싶었는데 나 진짜 300만 원 처음 봐. <laughs> 나 진짜로 이거는 진짜 나 처음 봐서 너무 놀랬어. 아무튼 오늘 생일 축하해줘서 고맙다 얘들아.
안 준 것 같기도. 한데.
이몸 강림!
생일 축하를 해.
다 알겠으면 이제 죽이도록.
들어라 새끼들아, 오늘은 이몸의 생일이다!
어저께 시오션으로
해야지.
<laughs> 커피를 내놔라!
월페이 시청부.
아니 주지마! 충분히 많이 받았다.
2부가 아니면 3부 들어가자.
곡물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 아니다!
아이본 이 집 가서 모카마왕님 오늘의 동물을 밝혀와드리옵니다.
아니다! 곡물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 아니다! 됐다! 그만 줘도 된다! 커피로 성 채울 수 있다! 아니야! 그만 줘라! 그만! 내가 미안.
말로 하고 있잖아요.
우리 타협하지 않을래? 아니 원래 같으면 커피를 마치라 하겠는데 오늘은 너무 많다.
치즈를 정복하러 왔다. 치즈를 내놔라 맞죠? 모카형 생일 축하해요.
<laughs> 오늘은 내 생일이라 직접 강림해버렸지.
입니다.
어허, 수군 강림 아니다. 와중에 말은 뭐야?
월페이퍼인 줄 알았는데 2D 라이브라고.
아닌데요.
드리겠습니다.
월페이퍼인데요.
커피랑 같이 먹을 케이크.
아닌데요. 이거 그냥 자동으로 움직이는 건데요.
1tier 밀어넣기 중이었구나.
아, 설마 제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시는 거예요?
늦었다.
당신 버튜버의 아무리 마셨군요.
생일이시군요. 축하드립니다.
으로 나가는 건데요.
<laughs>
아까까지 질질 짜던 애가 이제 와서 마왕이단, 내성이단 이러는 꼬라지 보니 뭔가 우습긴 하네.
조용해. 나도 많은 마음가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바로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메일로 보내준 아름 보급이 너무 찰떡인 거야.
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멍청하지? 오박하고.
<laughs> 생일이다!
축하 보냈다가 구독.
이러고 등장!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저거 월패로 얻으려면 얼마를 더 내야 되는 거죠?
어허, 유료결제 아니다. 유료결제 아님.
아니라고! 그냥 준다고! 아니라고! 월패 아니라고! 기울여 아니라고!
다시 한번 확인해봐. 유료 맞을걸.
아니야! 돈으로 다 안 해도 돼. 돈으로 다 안 해도 돼.